어, 저는 맨 처음 비행기를 타본 게 바로 러시아를 비행기를 타고 갔습니다. 지금처럼 직항 항로가 없어서 어, 우리 동해안으로 해서 저기 시베리아로 해서 빙 둘러서 열여섯 시간을 거쳐서 비행기를 타고 갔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달에 갔으니까 러시아와 우리나라가 국교가 수교된 게 천구백구십 년입니다. 채 오 년 정도가 지났을 때에 가게 되었습니다. 어, 당시 러시아는 이미 소비에트 연방에 의해서 공산화를 경험했고 또 이제 어느 정도 문호가 개발되었지만 아직도 공산권에 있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여러 사역을 마치고 난 다음에 교회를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아, 그러자고 그래서 예배당들을 이렇게 쭉 투어를 했습니다. 첨탑 양식으로 이 고딕으로 지어진 아주 멋있는 예배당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각 곳곳 예배당을 들어갔을 때마다 깜짝 놀랐던 것은 모든 예배당에서 예배는 드리지 않고 다 박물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건물이 얼마나 잘 들여, 만들어졌는지 이렇게 마이크 시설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강대상 쪽에서 서서 회중석을 바라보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은 다 들려요. 그 다음에 성가대가 찬양하는 자리에서 이렇게 노래를 한 곡 부르잖아요. 성삼위일체 이렇게 하면은요 소리가 막 공명이 돼서 너무 잘 들리는 거예요. 우와, 이렇게 멋진 예배당에 왜 예배를 안 드리고 있지요? 제 안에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동행하시는 선교사님께 이렇게 잘 드려진 예배당에서 왜 예배를 드리지 않고 다 박물관이 되어 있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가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건물로 예배당이 지었을지라도 그곳에 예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최첨단의 좋은 장비와 설비들을 다 갖추어 놓은 건물인데 그곳에서 예배가 드려지지 않고 있다면 그 예배당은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그곳에서 예배하는 사람이 없고 예배하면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과연 그 예배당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배당은 있는데 예배하고 있지 못하고 박물관이 되어 있는 그때의 그 예배당을 보면서 스물다섯 살 청년이었던 저는 참 마음이 아팠었습니다.
느헤미야서 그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묵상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느헤미야서는 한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품고 기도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친척인지 아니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동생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성벽이 다 무너져 버렸고 성문들이 다 불타버렸다. 그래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땅은 이젠 황무한 땅이었습니다 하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소식을 들었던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극적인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당시 페르시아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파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가서 그곳 그 땅에 성벽을 재건하는 일, 그 일을 하게 되지만 뭐 하려고 하니까 응원자가 있고 지지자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외부로부터의 공격이 있었고 내부로부터는 반대와, 반대가 있었고 오히려 분열이 일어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으며 그 어느 오십여 일쯤 되었을 때에는 이제 문짝만 달면 완공을 하는데 원수들과 반대자들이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해서든지 예레미야 한 명을 무너뜨리려고 그가 완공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그를 힘들게 하고 방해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벽 재건 공사는 오십이 일이라고 하는 짧은 기간 안에 완공을 맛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십 년 전에 우리 안흥교회 이 예배당이 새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이십 년 전에 지어진 예배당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잘 지어졌잖아요. 근데 이 예배당을 처음 지어놓고 입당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얼굴 표정 안 봐도 비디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 무너진 그 땅, 황폐화된 그 땅을 지금처럼 뭐, 뭐 장갑이나 제대로 있었겠습니까? 무슨 뭐 일할 수 있는 도구라도 제대로 있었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들이 손에 물집 부르트고 퉁퉁 부은 그 손에다가 얼마나 일을 열심히 했는지 그냥 얼굴이 빼짝 말랐고 눈만 끄벅끄벅 하고 있는데 그들이 웃고 있는 그 하얀 이를 드러내면서 환하고 기뻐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큰 기쁨과 환호에 가득 넘치면서 벅찬 감성으로 마음으로 있었던 그들을 향하여 이제 느헤미야는 이 기쁨을 여기에서 끝내지 말자 하면서 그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제시합니다. 새로운 것을 선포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성벽을 건축하고 재건했는데 왜 우리는 성벽을 재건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건축한 다음에 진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총독의 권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에 복 주셔서 이렇게 꿈과 같은 성벽 재건 공사를 마무리하게 하신 이유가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부흥을 누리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부흥을 맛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칠 장 칠 절 이후에 칠 절만 해도 막 이름이 잘 안 불려지는 그런 이름들이 여럿 등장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어지는 내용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가문의 지도자격인 사람들과 그 지도자와 함께 그 가문의 숫자가 몇 명이었는지 그렇게 쭉 기록되어 있는데 육십육 절에 가니까 드디어 이제 끝나집니다. 포로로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하고 황폐화되었던 그 땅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해서 이제 그 땅에 진정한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보니 그 땅에 회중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노비의 숫자가 칠천삼백사십칠 명, 이 밖에도 말, 노새, 닭타, 낙타, 당나귀 등 수많은 짐승들이 있어서 예루살렘 도성이 황폐했고 아무것도 없던 그 도성이 큰 부흥을 맛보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예루살렘에 큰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루살렘에 큰 부흥이 일어났다니까 기분 나쁘세요? 여러분, 우리 안흥교회와 동두천에도 이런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총독 느헤미야는 이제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 이제 사람이 모아지는 부흥 말고 영적인 부흥을 맛보아야 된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영적인 부흥을 맛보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기초해서 세 가지 주제를 찾아보고 그러면서 우리도 함께 도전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 부흥을 맛보려면 첫 번째, 다 같이 읽지요. 시작. 우선하는 일은 예배 회복입니다. 함께 고백하시죠. 예배 회복합시다. 진짜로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리 멋진 예배당이 지어졌어도 예배하지 않는 예배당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런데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을 세운 후에, 아, 이제 성벽이 건축되었으니까 당연히 문지기가 필요한 것은 뭐 당연히 있어야 된 일이죠. 그런데 그 다음으로 이어지고 있는 우선하는 일은 뭐였습니까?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인들을 세우는 거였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은 뭐 하는 사람이죠? 예, 찬양대원들입니다. 레위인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었죠? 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돕고 협력하는 지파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세워져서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귀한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을 먼저 세웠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로 바쁜 일이 많이 있습니다. 혹은 고되고 힘든 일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고되고 힘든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포기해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왜 그렇지요? 왜 그래요? 예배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나면 우리가 세상을 싸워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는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시간인 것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약 성경을 읽고 있으면은 구약 성경에 크게 대비되는 두 왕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한 왕은 초대왕 사울, 다른 왕은 두 번째 왕 다윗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하나, 역대상 하나, 열왕기상하를 보면 여러 왕들에 대한 지적을 소개하고 난 다음에 그가 어떤 왕이었는지 기준으로 평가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는 다윗의 길로 걸었다, 그는 사울의 길로 걸었다, 이렇게 두 왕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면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울은 굉장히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키도 크고 몸집도 좋고 얼굴도 너무 잘생긴 사람입니다. 게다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의 흔적, 흔적을 보면은 사람을 상대로 해서는 특별하게 무슨 실수를 하거나 잘못을 한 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촌동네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양을 치는 집에 여덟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별 인기도 없었고 아버지나 형들이 보았을 때도 별로 사랑스러운 동생이나 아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나중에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사람을 상대로 해서 치명적인 실수를 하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그리고 그, 그 여성을 자기 아내로 맞아들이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이게 하는 살인죄도 범합니다. 사람을 상대로 해서 이렇게 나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니 다윗과 사울왕에 대해서 평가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의하면 다윗을 향하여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은 내게 합한 자다.
그럼 사울을 향하여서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을까요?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사울을 향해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내가 왕 삼은 것을 후회하고 그를 버렸노라. 아, 왜 이렇지요? 우리가 생각할 때 사람을 상대로 해서 한 사람은 치명적인 실수를 했고 한 사람은 큰 실수한 것도 없는데, 실수한 것도 없는 사람은 왜 후회하고 왜 버렸다고 말씀하시고, 치명적인 실수를 했던 사람을 향하여서는 그는 내게 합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뭐가 기준이죠? 사람이 볼 때에는 진짜 누군가는 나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보실 때에 그 평가의 기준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 예배를 얼마나 소중히 여겼느냐, 그것이 평가 기준이었습니다. 살다 보면 바쁘고 급한 일 없는 사람이 어디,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늘, 늘 좋은 친구가 있잖아요. 아니, 좋은 친구는 아니죠. 우리에게 늘 친구가 있잖아요. 버스와 뿡깨. 버스는 누구죠? 바빠서. 뿡깨는 누구죠? 바쁜깨. 이게 늘 우리 친구예요, 이 사람들. 버스와 뿡깨가 늘 우리의 친구인데 정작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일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느냐를 보니까, 여러분, 다윗은요, 다윗은요, 아들 압살롬의 반란에 의해서 궁에 더 이상 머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도망을 가야 됩니다. 신발조차 제대로 신을 수 없을 만큼의 상황인데 도망을 가고 쫓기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예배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반대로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말렉과의 전투를 앞두고 출정을 하기 전에 제사장이 와서 제사를 하고 난 다음에 가서 싸우도록 하시오 하고 출정식을 해야 되는데, 아, 사우, 사무엘 선지자가 오는 시간이 자꾸 늦어지고 어디만큼 오냐고 봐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급한 마음에 뭐 했습니까? 자기가 제사를 지내버렸어요. 그리고 싸워서 아말렉과의 전투를 이기고 돌아오는 중에 명령인 즉슨 짐승이나 사람이나 왕이나 할 것 없이 전멸시키도록 하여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왕도 살려오고 살찐 소나 양도 그냥 데리고 왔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늦게 와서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매 하는 소리를 듣고 무슨 소리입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이거 하나님께 제사 드린 데 쓰려고요 라고 핑계를 대면서 둘러댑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사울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이만큼 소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는 날 동안 하나님 앞에서 가장 우선하는 것, 그 예배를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을 부르면서 그 찬송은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내 스스로가 기도하고 기도 인도자들이 기도할 때면 하나님, 저 기도 제목을 나도 품고 살기를 원합니다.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내 심비에 새겨지고 내 마음밭에 새겨지며 내 인생의 지표로 삼아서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혜도 경험하게 되고 능력도 경험하게 되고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맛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늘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부흥을 맛보려면 예배가 회복되어야 된다. 두 번째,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우고 난 다음에 이번에 총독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지키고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새로운 일꾼들을 세웠는데 그 중에 한 사람 하나냐라고 하는 사람을 세우게 됩니다. 이 하나냐에 대한 기록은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할렐루야. 여러분, 공동체를 다스릴 수 있는 지도자를 세우려면 누구를 세워야 됩니까? 솔직히 말하면 나하고 친한 사람, 혹은 나하고 어떤 친분이 있는 사람, 우리의 혈족, 뭐 그런 사람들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새롭게 다스리는데 사람을 세울 때에 그 자질, 그 기준은 뭐였습니까? 그가 충성스러운 사람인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지. 물론 여기에서 말하는 충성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이 기준 때문에 그를 세웠습니다. 경외가 뭐지요? 경외. 예. 하나님을 향하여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을 보고 경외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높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경외라면, 여러분, 요즘 우리 시대의 사람들이 다 무슨 얘기를 하죠? 이 사회가 위기다, 어렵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근데 뭐 때문에 위기라고 말하고 뭐 때문에 어렵다고 말하죠? 경제가 힘드니까. 외교가 제대로 안 됐다고 생각하니까.
수출과 무역이 차단됐다고 생각하니까, 외국으로부터 좋은 원자재를 수입하는데 어려운 일들이 많다고 생각하니까, 이러니까 위기라고 말합니다. 물론 위기죠. 진짜 위기는 뭐가 위기입니까? 사람을 상대로 해서나 하나님을 상대로 해서 경외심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것, 이게 위기입니다. 여러분, 부부간에 부부간에 남편이 아내를 무시해, 아내가 남편을 깔봐. 그러면 그 가정이 잘 되겠습니까? 부모가 자식들을 하대해. 자식들이 부모를 전혀 공경하지 않아. 그러면 그 가정이 잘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경외는 서로의 인격을 존중해 주는 것이며 서로의 권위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고요? 어떻게 그 안에서 부흥이 경험될 수 있겠습니까? 혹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싶습니다, 이런 고백을 모두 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은 내 기분 따라서 믿거나 내 느낌 따라서 믿거나 내 생각 따라서 믿는 것, 그것이 혹시 우리 신앙생활 아니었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믿음으로 살 수 있기를, 우리 안에 있는 진정한 권위들이 회복되기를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 서는 것이라면 참된 예배의 결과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며 두려워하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면서 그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품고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영으로 임재하시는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 시간이 성찬식이 있습니다. 오늘 이것 때문에 제가 성찬식을 설교 후로 넘겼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여기에 영적으로 임재하시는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시면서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모습으로 그렇게 주의 성찬에 참여하는 모습을 우리의 자녀들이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본다면 그곳에서부터 이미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었고 그곳에서부터 이미 하나님의 부흥은 시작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받는 시간도 성찬에 참여하는 시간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의 모습으로 참여하고 또 받고 간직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 부흥을 맛보려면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영적 부흥을 맛보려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영적 부흥을 맛보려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신 큰 꿈을 가져야 합니다. 저 보지 마시고 옆에 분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시기 바랍니다. 큰 꿈을 가집시다. 여러분 낚시 좋아하세요? 전 낚시 엄청 좋아합니다. 그런데 양주로 오고 동두천으로 오고 난 다음에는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집에는 지금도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원투 낚싯대가 아직도 간직되어 있습니다. 던져놓고 난 다음에 초리토가 틱틱 하면은 챔질을 쫙 하는 이때 그 느낌은요 너무 좋습니다. 한 사람이 낚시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는데, 아, 낚시의 고수야. 얼마나 고기를 장났는지 막 낚아서 담고 낚아서 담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아니 이 사람이 고기를 낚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고기 낚은 고기마다 한 뼘씩 이렇게 재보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자기 뼘보다 작은 것은 망태에 담고 자기 뼘보다 큰 것은 다 물속에 놔주는 거예요. 아, 희한하다. 왜 저러실까? 그래서 물었습니다. 뭐 어떤 기준을 가지고 망태에 담기도 하고 놔주기도 하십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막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집 후라이팬이 기준입니다. 우리 집 후라이팬보다 큰 것은 놔주고 우리, 우리, 우리 집 후라이팬보다 작은 것은 다 맞고 갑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보고 뭐라고 그러죠? 바짜 보짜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을 보고 어리석은 자라고 말합니다. 아, 큰 물고기는 두 토막이나 세 토막으로 잘라서 구우면 훨씬 맛있거든요. 안 먹어봤군요. 저는 구운 생선도 좋아하고 찐 생선도 좋아하고 졸임 생선도 좋아하고 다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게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요, 우리 중에 누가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여러분, 작은 사람은 늘 작은 것만 생각하고 삽니다. 그러나 큰 꿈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큰 꿈을 꾸고 삽니다. 큰 꿈을 꾸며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 절 보여주시고요. 시작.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성벽이 건축된 건 사실이지만 아직도 별 볼 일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내 할 일 다 했으니까 나는 갈게, 끝나는 겁니까? 아니죠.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서 황폐해서 아무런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꿈을 가진 그 사람은 성벽을 오십일 일 만에 완성시켰고 완성된 그것이 기쁨과 환희로 끝나버리지 않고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난 다음에 다시 꿈꿔야 될 것은 뭡니까? 이 땅에 가옥이 세워지고 예배하는 자가 많아지고 이것을 통하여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꿈을 꾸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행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 중에는 재미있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꿈이라고 쓰고 비전이라고 읽는다. 여러분, 너무 멋진 말이잖아요. 꿈이라고 적어놓고 비전이라고 읽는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을 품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이루어내서 결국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라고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고 품고 묵묵히 끝까지 그 일을 완성해냈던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는 큰 부흥을 보았습니다. 그 부흥을 맛보았습니다. 이런 은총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산속 아라랏산에다가 그곳에다가 방주를 만들라고 합니다. 우리 같으면 순종할 수 있을까요? 십이 일도 아니고 백이십 년 동안 해야 될 일을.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품었고 그 일들을 이루어냈습니다. 다메섹 언덕에서 너는 이방인들과 왕을 위하여 택할 나의 그릇이다 라고 하는 귀한 꿈을 품었던 하나님의 사람 바울, 그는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냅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땅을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할 때 산 중턱에 있던 방주가 둥둥 뜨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방인을 위하여서 왕들을 위하여서 택할 나의 그릇으로 쓰이기를 원했던 그 하나님의 꿈을 품었고 비전을 가졌던 그 사람이 마케도니아 건너편에서 와서 우리를 도우리라는 환상 그것 바라보고 배 타고 유럽 지경으로 넘어갔더니 한 사람의 희생과 헌신을 통하여서 유럽 곳곳에 예배당이 세워졌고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 놀라운 일들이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꿈을 꿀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부흥을 맛보려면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영적 부흥을 맛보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영적 부흥을 맛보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품고 그것을 비전으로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자녀손들의 삶 속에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십이 일 만에 완공된 예배당, 오십이 일 만에 완성되었던 그 성벽, 그것을 통하여서 꿈 같은 일을 경험하였고 기적을 경험했던 하나님의 사람들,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함께 하나님의 위대한 부흥을 이루었다라고 찬양했던 그 일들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겨야 된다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여주시죠. 예배를 회복하자, 경외심을 갖자, 큰 꿈을 품자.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밭에 소중하게 새기셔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이 동두천을 향하신, 이 나라 대한민국을 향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냈는데 모두 모두 소중하게 쓰임받는 복된 일꾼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겸하여서 하나님, 오늘은 주의 성찬을 대하는 날입니다. 하나 되어라고 하신 하나님, 그리고 죄를 떨쳐버리라고 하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품게 하시고 하나 되기를 위해서 힘쓰고 죄를 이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성찬위원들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함께 기도합니다.